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git 액션을 작성해야겠죠. 요 디렉토리 내부에 이제 새로운 디렉토리를 하나 만드는데 .github이라는 파일을, 또 .github 내부에 workflows라는 파일을 만들고요. 요 파일 안에다가 이제 뭐 저희가 사용할 GitHub 액션 코드를 적어줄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성된 YAML 파일에다가 저희가 사용할 이제 GitHub action workflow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름은 deploy to 이씨투로 해주고요. 저희가 원하는 상황은 이제 작성한 소스 코드를 GitHub에 push를 했을 때 그렇게 올라간 소스 코드를 다시 또 그 이씨투 instance에 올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스를 push하는 상황에서 이벤트가 발생하는, 발생하게 하고요. 이때 main branch에서만 발생하는 이벤트에 대해서 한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workflow에서 실행할 job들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job들은 최-, Ubuntu 최신 환경에서, 최신 가상 환경에서 돌아갈 예정이고요. 이 job들 안에서 어떤 작업을 할지 steps로 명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작성한 소스 코드를 올려야 되겠죠? 소스 코드를 밖으로 내보내서 GitHub 그 서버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해당 코드를 체크아웃하는 액션을 하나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GitHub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 액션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아웃 이후 이씨투 서버에 저희가 올린 Spring 소스 코드를 돌리기 위해서 자바를 실행하는 과정을 액션으로서 또 실행을 해줘야 됩니다. 이때 역시 마찬가지로 GitHub에서 제공해주는 액션을 사용할 것이고요. 부가적으로 저희가 실행할 자바의 버전은 십칠 버전이기 때문에 명시를 십칠 버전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pring Boot를, Spring Boot의 애플리케이션을 실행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 또한 액션으로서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가 보낸 jar 소스 코드 파일을 이씨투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해당 파일을 이씨투에 올리는 액션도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여기서 이제 호스트에 저희가 만든 instance에 요 public 아이피 버전 사 주소가 사용되게 되고요. 그리고 username은 저희가 만든 요 instance의 username인 우분투를 동일하게 따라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씨투 instance에 접근하기 위한 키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요. 이 키는 어, 이씨투 instance를 아까 봤던 SWTT 키를 처음으로 생성할 때 이제 파일로서 이 storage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 여기 저장한 저장된 내용을 그대로 요 IntelliJ에다 작성하면은 다른 사용자들도 접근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 repository 자체에다가 키를 이렇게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씨투 에스에스에이치 키를 만들어주고 요 body 부분에다가 어, 어디 있어? 미리 받아놨던 이씨투 키를 이렇게 복사를 해와서 키를 붙여주고 해당하는 키를 여기서 이제 변수 형식으로 경로를 받아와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Secrets 이씨투 S S H key 그리고 저희가 작성한 소스 코드를 그 이씨투에 저장할 경로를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아까 저장하려고 만들었던 spring dash app 요 디렉토리에다가 .jar 파일을 요 소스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린 이 jar 소스 코드를 실행하는 과정이 있어야겠죠? Run Spring boot app 이씨투. 마찬가지로 액션을 선언해 주겠습니다. 여기서도 호스트는 요 위에 저희가 사용할 instance의 외부 public IP 버전 사를 사용하고 username은 마찬가지로 우분투로 접근하겠습니다. 접근하기 위한 키도 동일하게 가져와서 사용해주고 이제 실행을 하기 위한 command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실행하고 있는 그 뭐야 스프링 소스 코드가 있다면 해당 thread를 죽여주고 요 push를 하기 전에 요 과정을 먼저 해야 되는데 까먹었네요. 요 저희가 사용할 이 GitHub repository에 접근하기 위해 SSH 권한을 받아야 되는데 요거를 깜빡했습니다. 이거를 또 권한을 부여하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commit을 하고 Push를 하면 정상적으로 push가 되고 이제 저희는 요 workflow를 같이 push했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은 새로운 workflow 하나 생성된 게 보시, 보이시죠? 저희가 작성한 workflow 흐름에 맞게 내부에서 스텝들이 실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발생한 오류는 기존에 실행하고 있는 jar 기존에 이 자바를 실행하고 있는 thread를 죽이라는 명령, 명령인데 기존에 실행하고 있는 thread가 없다면은 이 return 값이 일로 나와서 요 workflow 따, 단에서는 오류를 발생한 걸로 인지하기 때문에 이런 오류 메시지가 발생하는 것인데, 실제로 이제 요 instance에 연결을 해서 확인을 해보면 저희가 jar 파일을 저장하고자 했던 스프링 앱에 가보시면은 요 build 파일 안에 저희가 경로를 지정했던 build 파일, 그리고 이 내부 libraries 안에 이렇게 .jar 파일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제 이 파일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행하고 요 instance의 이 public IP 주소에 접근을 해서 확인을 해보면 Hello라는 endpoint에 가서 보면은 작성한 코드대로 hello를 hello라는 이 string을 출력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저희가 작성한 소스 코드를 이 workflow의 흐름에 맞추어 이 GitHub repository에 올리고 이 올려진 이 소스 코드를 이제 요 이씨투 instance에 올려서 최종적으로 실행을 하면서 배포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